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경다육화분입니다. 오늘은 이월 십사일 수요일이고요. 삼백구십구 회차 영상입니다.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아, 이번 영상 매장에 있는 아이들 또 적절하게 세트 구성해서 어, 영상 꾸며드릴 텐데요. 오늘은 또 매장에 재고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재고 떨이 개념으로 어, 영상 아주 어, 꾸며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개별 단가 삼천 원씩 하는 아이들 열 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이렇게 열 개 세트 묶어서요 삼만 원이고요. 어, 이 아이들 사이즈는 빨간 포토, 우리 보통, 어, 다육이들 사실 때 빨간 비닐포토 사시잖아요. 그 아이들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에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가격은 아주 착하고요. 구 점 삼 정도 나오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사이즈 넉넉해요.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. 물마름 좋고요. 산뜻합니다. 어, 이 아이들 지난번에, 어, 영상에 올려드렸던 아이들이에요. 그런데, 어, 지난번에는 칼라가 좀 다양했었죠. 어, 이번에는 이렇게 칼라가 딱 두 가지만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딱 한 분께 드릴 수 있어요. 이 아이들도 어, 사이즈 넉넉한 아이 두 개 세트, 아이 참, 두 개가 아니죠. 열 개 세트 묶으니까 삼만 원인데, 어, 오늘은 여기에 두 개씩이나 덤으로 또 따라갈 거예요. 요렇게 재고가 딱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열두 개 보내드리면서, 어, 이 아이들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사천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. 대봉도의 공방분입니다. 대봉도의 공방분 하면 굉장히 좀 가성비 좋은 아이들이죠. 사이즈에 비해 가격도 아주 착하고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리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디자인 아주 심플하죠. 어, 사이즈도 넉넉합니다. 내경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키는 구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. 어, 개별 단가 사천 원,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만 원입니다. 가격 착해도 너무 착하죠? 여기에 이만 원 사시는데 사천 원짜리 덤을 하나 올려볼 거예요. 요렇게 덤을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이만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창 신기 딱 좋은 아이들이죠. 개별 단가 팔천 원이고요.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사만 원입니다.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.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키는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디자인 굉장히 좀 심플하죠. 내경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가볍고 굉장히 좀, 어, 물마름도 좋습니다. 이렇게, 어, 중품 정도, 어, 자그마한 창 정도 식재해서 나란히 진열하면 자리 차지 안 하고, 어, 자리 차지도 안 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원입니다. 여기에는 요 아이 팔천 원짜리예요. 같은 아이인데, 어, 다리 부분에 살짝 좀 트임이 있습니다. 요렇게 트임이 있는 아이 하나 챙겨 드릴게요. 이렇게 하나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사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전 부분이 좀 살짝 프릴프릴한 아이들 창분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. 개별 단가 만 원이고요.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오만 원입니다. 사이즈도 넉넉한 것 같습니다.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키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돼요. 이 아이는 살짝 좀 적을 것 같은데 십육 점 오 나옵니다.
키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들도 디자인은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. 입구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가볍기도 하고요. 물마름 역시 아주 좋아요. 자그마한 창 하나씩 올려놓고 나란히 진열하면 아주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다섯 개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오만 원인데 여기에도 만원짜리 오늘은 덤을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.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한 아이 만원짜리 넉넉한 사이즈 하나 올려드리면서 어, 이 아이들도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사이즈를 살짝 더 키운 창분입니다. 개별 단가 만 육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사만 팔천 원입니다. 그러면서 사이즈가 살짝 좀 넉넉해졌겠죠? 어, 내경 사이즈가 열여덟 나옵니다. 키는 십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들 사이즈 차이들은 좀 살짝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다리 부분 살짝 좀 달라졌죠. 굽다리 형태로 이렇게 생겼고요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해요. 디자인 심플하죠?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사만 팔천 원이에요. 오늘은 역시나 여기도 덤으로 하나 따라갑니다. 살짝 찌그러졌네요. 그렇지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안 되고요. 시, 어, 또 심어놨을 때, 어, 찌그러졌다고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살짝 찌그러졌습니다. 어, 이렇게 만 육천 원짜리 덤으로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굽다리가 아주 늘씬한 창분입니다. 어, 재고가 딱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, 어, 한 분께 삼만 원 한번 드려볼 거예요. 이렇게 두 개 가져가시면서 굉장히 좀 사이즈 좋거든요. 어, 삼만 원. 내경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 십육 점 오 되고요. 옆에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장식도 붙어 있고요. 굽다리 튼실하게 생겼죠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어, 이 아이는 다리 모양이 살짝 좀 다르네요. 바람길을 이렇게 열어주셨고요. 입구 사이즈는 역시나 넉넉합니다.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는 재고 딱 두 개 있어서 딱 한 분께 세트 삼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역시나 대봉도의 공방분이고요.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사이즈만 좀 살짝 키웠습니다. 어, 이 아이가 오른쪽 아이가 살짝 좀 적어 보이네요. 어, 이십 점 오 나옵니다. 내경 사이즈가 이십 점 오 나오는 거예요. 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구 센티미터, 내경 사이즈는 이십일 점 오나, 이십일 점 오나 됩니다. 이 아이 사이즈 아주 좋죠. 어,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한 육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 아이들 영상에 올려드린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, 어, 가격이 잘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렇지만 재고가 딱 이렇게 두 개 남아있거든요. 오늘은 한 분께 이 아이들 파격적으로 할인하면서 세트 사만 원 드립니다. 아이들은 이렇게 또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개별 단가 이만 원씩 하는 창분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사만 원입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 오늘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. 아, 할인하니까 팔천 원 할인되죠. 두 개 삼만 이천 원 세트 묶어드리고요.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. 이십이 점 오나 나오네요.
키는 십육 대고요. 이 아이는 살짝 더 클까요? 이십삼이 좀 살짝 안됩니다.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이즈 차이들은 이렇게 살짝 살짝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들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사만 원인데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팔천 원 할인되면서 세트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아이들은 살짝 사이즈를 더 키운 또 창분입니다. 역시나 대봉도의 공방분이고요. 개별 단가 삼만 원이고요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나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. 만 이천 원 할인되네요. 사만 팔천 원 세트 묶어드릴 거고요. 어, 사이즈는 살짝 더 커졌어요. 이십삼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점 팔 정도. 키는 십육, 역시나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들은 살짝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고요. 어, 보내드릴 때 이 아이들은 색상이, 어, 세 가지인가 네 가지 정도 되더라고요. 어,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릴 텐데 두 개씩 짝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세트 육만 원입니다. 오늘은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서 만 이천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에는 또 이렇게 특대품 사이즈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. 이 아이도 역시나 대봉도의 공방분이고요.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는 최대 크기입니다. 이 아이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내경 사이즈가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키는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디자인 굉장히 좀 심플하죠. 입구 사이즈는 아주 운동장입니다. 아주 넉넉해요. 어, 이 아이는 모둠 심기를 해도 되고요. 어, 특대품 창을 하나씩 올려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깊이감도 살짝 있어가지고 뿌리가 풍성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아이들 사만 원인데 음, 오늘은 이 아이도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합니다. 팔천 원 할인되네요. 이렇게 단품 어, 큰 사이즈 하나 보내드리면서 팔천 원 할인된 가격 단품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은 또 아주 착합니다. 개별 단가 팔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만 사천 원입니다. 그러면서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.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네요. 십칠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습니다. 키는 십 점 오 되고요. 전 부분에 이렇게 조각을 해주셔서 굉장히 좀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멋져요. 어, 중품 창정도 충분히 식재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만 사천 원이에요. 오늘은 이만 사천 원 아주 가격 착하게 저렴하게 사시는데 거기에 덤까지 챙겨드립니다. 팔천 원짜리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세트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아이들도 역시나 같은 아이들입니다. 개별 단가 팔천 원이고요. 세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만 사천 원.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색상만 좀 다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사이즈는 비슷하겠죠? 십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키는 십 점 오 됩니다. 역시나 전부분 이렇게 장식을 해주셨고요. 중품 창정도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 세 개 세트 묶으니까 이만 사천 원. 여기에도 역시나 같은 아이예요. 팔천 원짜리 덤을 하나 챙겨드립니다. 요렇게 저렴한 아이 사시면서 덤 이렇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요렇게 팔천 원짜리 덤 챙겨드리면서 어, 이 아이도 세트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 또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사이즈만 살짝 키웠습니다. 어, 재고 딱 두 개 남아있고요. 어, 이 아이들은 오늘 딱 한 분께 삼만 원 드려볼 겁니다. 가격 굉장히 좀 착해요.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고요. 이십이 점 오 나오네요. 키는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역시나 전 부분에 이렇게 조각을 해주셨고요. 입구 사이즈는 넉넉하죠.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삼만 원입니다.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 아이들도 재고가 딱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. 앞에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색상만 좀 살짝 다릅니다. 어, 색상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네요. 키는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도 역시나 넉넉한 사이즈의 디자인 심플하고요. 어, 전 부분 이렇게 조각으로 장식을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 아주 착한 아이 두 개 세트 묶어서 딱 한 분께 세트 삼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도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삼만 삼천 원씩입니다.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육천 원이에요. 안타깝게도 재고 딱 한 세트 남아있고요. 어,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사이즈죠. 키가 살짝 크고요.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좀 살짝 큰 것 같습니다. 둘 다 약간 타원형이에요. 이렇게 타원. 어, 군생이나 어, 또 모둠 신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수형이 살짝 늘어져도 될 것 같고 아주 사이즈는 넉넉합니다. 요렇게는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렇게는 십칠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입구가 살짝 더 클 것 같아요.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렇게는 십구 점 오 나옵니다. 키는 십오 센티미터 좀 살짝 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가격 아주 착하죠. 두 개 세트 묶어지가 육만 육천 원입니다. 오늘은 만 육천 원 할인하면서 두 개 세트 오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역시나 사이즈 넉넉한 단품입니다. 재고 딱 하나 남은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단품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하지만 이 아이들은, 어, 딱 한 분께 오천 원 할인해서 삼만 원 한번 드려볼게요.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. 이렇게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, 이십칠이 살짝 안되네요. 이십육 점 칠 정도. 어, 이렇게는 이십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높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이렇게 살짝 타원이에요. 옆쪽에 손잡이 모양으로 이렇게 장식도 있고요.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삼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오천 원 할인하면서, 어, 재고 딱 하나 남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분께, 어, 단품 삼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아주 사이즈 넉넉한 아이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. 이 아이는 작품 같은 아이죠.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는 단품 칠만 원짜리예요. 어, 그렇지만 오늘은 오만 원씩 한번 빼보겠습니다. 어, 재고가 딱 하나씩 밖에 없고요. 살짝 무게감은 좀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 내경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네요. 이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렇게는 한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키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사이즈 아주 넉넉하죠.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기도 하고요. 굉장히 좀 어, 대품 사이즈에 굉장히 좀 작품 같은 아이예요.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이 아이 단품 칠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이만 원이나 할인하면서, 어, 딱 한 분께 단품 오만 원 드립니다. 이 아이는 또 이런 칼라도 있습니다. 어, 이 아이도 역시나 단품 칠만 원이고요. 작품같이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넉넉하고요. 음, 요렇게 사이즈 쟀을 때 한 이십이 정도, 요렇게는 한 열여덟 정도 나오네요. 이 아이는 전부분 살짝 낮은 부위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도 단품 칠만 원인데 오늘은 재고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. 하나 남은 관계로 이만 원 할인하면서 한 분께 단품 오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 아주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. 어, 이번 영상 또 마지막 아이들이기도 하고요. 재고 딱 두 개 남은 아이들 이렇게, 어, 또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. 이 아이들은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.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. 사이즈는 아주 넉넉합니다. 어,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도 역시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표면도 아주 멋지게 생겼죠. 어, 이 아이들도 굉장히 좀 살짝 트인분 느낌입니다. 이렇게, 어, 사이즈 넉넉한 아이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딱 한 분께 이 아이들도, 어, 세트 오만 원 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앞쪽에, 어, 대봉도의 공방분이었죠. 굉장히 좀 가격 착하면서 가성비 아주 좋은 아이들 세트 묶어봤고요. 뒤쪽에 재고 또 하나씩 남은 아이들 재고 떨이 개념으로 이렇게 세트 묶어서, 어, 덤도 드려보고 할인도 하면서 영상 꾸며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, 어, 예쁜 아이들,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.